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투란도를 관람하러 오신 관객 여러분, 뮤지컬 배우 정성화입니다. 김효경 선생님 하면은 우리나라의 이상적인 그리고 가장 전설적인 뮤지컬 연출가가 아닌가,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느꼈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지금도 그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번 뮤지컬 투란도가 더 기대되는 이유는 그런 분이 연출을 맡으셔서가 아닌가 싶은데요. 뮤지컬 투란도를 통해서 김효경 선생님의 그 전설적인 연출 감각, 그리고 김효경 선생님의 또 진가를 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꼭 됐으면 합니다. 저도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김효경 선생님과 함께 좋은 작품에서 만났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보고요. 저도 여러분과 함께 객석에 앉아서 뮤지컬 투란도의 감동의 세계로 빠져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관람하시고요. 언제나 그 배우 여러분들과 김효경 선생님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뮤지컬 투란도 화이팅!